아스트로 문빈 슬래시 사진 등호 스타뉴스 보이그룹 아스트로 멤버 문빈이 JTBC 새 월화극 18의 순간으로 본격 연기 활동에 나선다. 17일 스타뉴스 취재 결과 문빈은 18의 순간에서 정우재 역을 맡아 연기한다. 극중 정우재는 전학생 준우, 옹성우 분, 가 쓸쓸히 겉도는 모습을 이해하지 못해 다가갔다가 그의 유일한 친구가 된다. 요리를 좋아해 혼자 살면서 끼니를 자주 거르는 준우의 밥을 챙겨주는 등 착한 성격의 소유자다. 아스트로에서 잘생긴 외모로 주목받고 있는 문빈은 18의 순간에서도 잘생긴 얼굴에 못하는 운동이 없어 여학생들의 인기를 독차지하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 늦둥이 남동생을 업고 다니고 거절을 못해 일일이 데이트에 응했다 바람둥이로 오해받는 등 다채로운 모습을 선보인다. 파격 반전도 있을 것이란 게 관계자의 전언. 11살 때인 지난 2009년 KBS ETV 꽃보다 남자에서 어린 소희정 역을 맡아 연기 데뷔한 문빈은 이후 2015년 웹드라마 To Be Continued와 2017년 웹드라마 아이돌 권한대행 등에 출연한 바 있다. 꽃보다 남자 이후 10년 만에 본격 연기 활동에 나서는 셈이라 큰 기대를 모은다. 한편 옹성우, 김향기, 신승호, 문빈 등이 출연하는 18의 순간은 위태롭고 미숙한 프리청춘들의 세상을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는 감성 청춘물이다. 제작진은 작은 일에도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는 18, 누구에게나 스쳐 지나갔을 법한 18의 순간을 리얼하고 깊숙하게 담아내 풋풋한 감성을 자극하고 진한 공감을 선사할 것이라고 전했다. 6월 방송 예정이다.